안녕하세요. JAVA 자료구조 십일 차 수업입니다. 오늘 수업 내용은 그래프입니다. 그래프는 인터넷, 도로, 운송, 전력, 상하수도망, 신경망, 금융 네트워크, 소셜 네트워크 분석 등의 광범위한 분야에서 활용되는 자료구조입니다. 네, 오늘 다룰 내용을 보면은요. 우선 그래프 용어가 있습니다. 네, 그래프라는 자료구조에서 사용되는 용어가 있고요. 네, 그래프를 탐색할 때 깊이 우선 탐색과 너비 우선 탐색이 있습니다. 그리고 위상정렬 알고리즘이 있고요. 최소 신장 트리, 네, 최단 경로 알고리즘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그래프 용어를 보겠습니다. 그래프는 정점, vertex라고 하죠. 정점과 네, 간선, 엣지의 집합으로 하나의 간선은 네, 두 개의 정점을 연결을 시킵니다. 네, 정점 하나, 정점 둘, 두 개의 정점을 연결시키는 것이 바로 간선, 엣지라고 합니다. 따라서 그래프는 네, V, E로 표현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V는 vertex, 정점의 집합이고 E는 엣지, 간선의 집합입니다. 방향 그래프가 있고 무방향 그래프가 있습니다. 방향 그래프는 간선에 방향이 있는 그래프를 말합니다. 네, 그림에서처럼 화살표가 그려져 있는 그래프를 방향 그래프, 그렇지 않은 간선에 방향이 없는 그래프를 무방향 그래프라고 합니다. 정점 A와 B를 연결하는 간선을요, A, B로 표현을 하는데, 정점 A에서 B로 간선의 방향이 있는 경우는 이렇게 꺾쇠 가로로 표현을 합니다.
이렇게 소괄호로 표현을 할 때는 방향이 없는 그래프, 즉 어떤 간선은 A와 정점 A와 B를 연결한다라는 뜻이고요. 무방향 그래프에서, 방향 그래프에서 어떤 간선은 A와 B, 즉 A에서부터 B로 두 개의 정점을 잇는, 연결하는 간선이라는 뜻입니다. 차수는 정점에 인접한 간선의 수를 차수라고 합니다. 네, 그림 A에서 그 정점 A인 경우는 네, 인접한 간선이 하나, 둘, 세 개잖아요. 따라서 차수는 삼이 되는 거고요. 정점 이에서는 네, 연결되어 있는 간선이 두 개잖아요. 따라서 정점 이의 차수는 이가 됩니다. 이 차수를요, 진입차수와 진출차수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방향 그래프에서. 무방향 그래프에서는 진입차수와 진출차수가 없는 거죠. 하지만 방향 그래프에서는 화살표가 어느 쪽으로 나 있느냐에 따라서 진입차수와 진출차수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진입은 말 그대로 들어오는 간선을 말하는 것이고요. 진출은 나가는 간선을 말합니다. 따라서 정점 G의 방향 그래프잖아요. 진입차수는 하나, 둘, 세 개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삼이 되는 거고, 진출차수는 하나가 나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일이 됩니다. 경로, 패스는 시작 정점 U부터 도착점 V까지의 정점들을 나열하여 표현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A, C, B, E, 네, 정점 A로부터 도착점 E까지 이 경로들 중에 하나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A, C, B, E. 시작점과 종착점, 도착점까지의 경로는 여러 개가 있을 수가 있죠. 네, 그 중에 하나 A, C, B, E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요. 단순 경로는 경로상의 정점들이 네, 모두 다른 경로를 단순 경로라고 합니다. 반대가 일반적인 경로거든요.
일반적인 경로는 동일한 정점을 중복하여 방문하는 경우를 포함합니다. 네, A에서부터 시작해서 A, 그 다음에 네, B, 네, C, B, E, 네, B와 B 두 개가 중복이 되고 있잖아요. 이렇게 중복이 없는 경로상의 정점들이 모두 다른 경로를 단순 경로라고 합니다. 여기서 만약에 단순 경로로 표현한다라고 했을 때, 네, A, B, C, A, B, C, D, E. 네, 단순 경로가 되겠죠. 중복되는 네, 정점들이 없습니다. 사이클은 시작과 도착 정점이 동일한 단순 경로를 사이클이라고 합니다. 네, 시작과 도착점이 같죠. 결국 루프를 형성하는 경로를 사이클이라고 합니다. 연결 성분은요, 그래프에서 정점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는 부분을 연결 성분이라고 합니다. 네, 아래의 그래프는 세 개의 연결 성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네, 첫 번째 거, 그 다음에 F, G, H, I 두 번째 연결 성분, 네, J 또 하나의 연결 성분입니다. 만약에요, G와 J가 이렇게 간선으로 연결이 되어 있다면 이 전체가 하나의 연결 성분이 되는 것입니다. 가중치 그래프는요, 간선에 가중치가 부여된 그래프를 말합니다. 가중치는 두 정점 사이의 거리라든가 지나는 시간이 될 수도 있고요. 또한 그 가중치 값이 음수인 경우도 존재를 합니다. 네, 이 그래프는 사람들 간의 친분 관계를 나타낸 그래프인데요. 예를 들어서 수와 영의 친분 관계가 십이다. 그리고 강과 금이의 네, 친분 관계가 구다 라고 했을 때 각 간선의 친분 관계를 나타내는 가중치를 네, 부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가중치 값은 네, 두 정점 사이의 거리, 지나는 시간이 될 수도 있고요. 또한 네, 음수인 경우도 존재를 합니다. 부분 그래프, subgraph는 주어진 그래프의 정점과 간선의 일부분으로 이루어진 그래프를 부분 그래프라고 합니다. 단, 부분 그래프는 원래의 그래프에 없는 정점이나 간선을 포함하지는 않습니다. 있는 그래프, 원래 그래프에 있는 정점이나 간선만을 네, 포함을 합니다. 트리는 네, 사이클이 없는 그래프를 트리라고 합니다. 네, 중요한 개념입니다. 앞에서 사이클은 네, 시작과 도착 정점이 동일한 단순 경로, 즉 루프를 형성하는 경로를 사이클이라고 한다고 했죠. 네, 사이클이 없는 그래프를 트리라고 합니다. 신장 트리는요, spanning tree, spanning이라는 뜻은 넓게 펼쳤다라는 뜻입니다. 주어진 그래프가 하나의 연결 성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을 때 그래프의 모든 정점들을 사이클 없이 연결하는 부분 그래프를 신장 트리라고 합니다. 네, 오늘 수업의 뒷부분에서 다룰 내용입니다. 그럼 그래프 자료 구조를 보겠습니다. 그래프를 네, 자료 구조로서 저장하는 방법. 우선 인접 행렬이 있고요. 인접 리스트가 있습니다. 행렬은 네, 매트릭스라고 하죠. 리스트는 네, 리스트라고 합니다. n개의 정점을 가진 그래프의 인접 행렬은 네, 이 차원 n by n 배열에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Adjacency matrix 인접 행렬은요, n by n 배열, 그러니까 가로 세로의 크기가 모두 다 n개인 네, 이러한 이 차원 행렬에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배열이 A라면 네, 정점들은 영부터 해서 엔 마이너스 일로 하여 인덱스가 영부터 시작을 하니까 정점 i와 j 사이에 간선이 없으면 그 값을 영으로 처리를 하고요. 있으면, 즉 연결이 되어 있으면 그 값을 일로 처리를 합니다. 가중치 그래프는 일 대신에 네, 가중치 값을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요. 그 노드의 개수가, 정점의 개수가 하나, 둘, 셋, 네 개죠. 그러면 n이 사가 됩니다. 그리고 인덱스가 영부터 삼까지 표현할 수가 있는데, 네, 가로, 세로 모두 다 n by n으로 표현한다고 했죠. 따라서 네, 사 by 사로 표현할 수가 있는 행렬입니다. 네, 가로, 세로 인덱스가 영부터 일까지인데요. 자, 우선 영과 이 사이에 간선이 있죠. 그럼 영과 이 사이에 간선이 있기 때문에 값을 일로 넣고요. 또한 네, 영과 이 사이에 여기 값도 일이 되는 거죠. 네, 영과 일은 일, 영과 일은 일. 그 다음 이와 일 사이에도 간선이 있기 때문에 여기도 일이고요. 그 다음에 네, 여기도 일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일과 삼, 일과 삼 혹은 네, 삼과 일. 마지막으로 이와 삼, 이와 삼, 삼과 이. 네, 이렇게 그 간선이 있는 좌표에 네, 일을 저장하는 겁니다. 이 인접행렬의 네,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요. 이렇게 대각선을 이었을 때 아래쪽과 위쪽이 서로 같죠. 네, 이러한 행렬을 대칭행렬이라고 합니다. 대칭, 대칭을 이루잖아요. 대각선을 기준으로 네, 대칭을 이루고 있습니다. 네, 인접 행렬이었고요. 인접 리스트는 앞에서 네, 자료구조로서 저장하는 방법 두 번째 인접 리스트는 각 정점마다 한 개의 단순 연결 리스트를 이용하여 인접한 각 정점을 노드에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네, 정점 영, 일, 이, 삼이 있고요. 정점 영은 인접한 각 정점을, 즉 영과 인접한 각 정점은 이하고 일이 있죠. 따라서 네, 정점 영은 정점 일과 정점 이에 네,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이고요. 정점 일은 인접한 정점 영, 이, 삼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점 이는 영, 일, 삼이 있고요. 네, 정점 삼은 일과 이가 네, 인접한 정점이 되겠습니다.
네, 인접 리스트를 이용해서 네, 그래프를 저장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네, 클래스를 볼게요. 엣지 클래스입니다. 엣지. 네, 간선의 다른 쪽 정점을 나타내는 네, ADJ vertex integer로 선언이 되어 있고 생성자 엣지에는요, 그 adjacency vertex를 네, V로 설정을 합니다. 엣지 객체는 간선의 다른 쪽 정점만을 갖습니다. 네, 인접 리스트를 만드는 프로그램입니다. 네, 리스트의 객체 ADJ 리스트를 만드는데요. 네, 배열로 사용하고 있죠. 여기서 n은 네, 정점의 개수를 말합니다. 인접 리스트 ADJ 리스트는 네, 리스트 배열로 선언이 되어 있습니다. 네, for loop가 돌아가는데 네, i는 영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돌아가죠. 각 정점마다 네, 앞에 그림을 보시면 이해가 더 빠르겠죠. 각 정점이 있습니다. 각 정점은 네, 인접한 다른 정점을 가리키고 있는 거죠. 네, 인접 리스트인데 네, for loop i는 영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즉 각 정점을 표현하고 있고요. 네, linked list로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리스트의 각 원소는 네, 또 앞에서 ADJ 리스트 객체를 배열로 만들었잖아요. 그럼 배열 그 ADJ 리스트 배열의 각 원소는 네, linked list로 선언하여 네, 단순 연결 리스트의 각 노드에 인접한 간선을 가진 엣지 객체를 저장하고 있습니다. 자, linked list로 선언을 했고요. 네, 안쪽 for loop j는 영부터 역시 엔 마이너스 일까지 돌아가는데 네, if 정점 i와 j 사이에 간선이 존재한다면 이게 조건식이 되는 거죠. 그렇다면 그 엣지 객체를 만들어서 네, 이에 생성을 하고 그 adjacency list의 각 성분에 그 이를 추가를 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엣지 객체는요.
네, 간선의 다른 쪽 정점만을 가진다라고 했죠. 따라서 그림에서 I는 정점이 있고요. 여기가 I가 되겠고 다른 정점이 J라고 보십시오. 그러면 요 I에, 그쵸? adjacency I에 linked list로 선언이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J에 J는 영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즉 I와 여기가 I가 영일 때 J는 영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돌아가는 거죠. 따라서 I가 영인 이 정점에 다른 간선이 존재를 하면 네, 그 엣지의 객체를 I 정점에 추가를 한다라는 뜻입니다. I, 즉 adjacency 리스트의 I 번째 성분에 네, 이 엣지를 네, 추가를 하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뭐 I라는 그 정점이 있죠? 리스트로 되어 있잖아요. 이 엣지를 네, 이렇게 연결하고 있는 것입니다. 추가를 했으니까. 네, 리스트의 각 원소는 linked list로 선언하여 단순 연결 리스트의 각 노드에 인접한 간선을 가진 엣지 객체를 네, 저장을 하고 있습니다.